왁싱 라차 이거 볼까? 숨 넘어간 줄 알. 그렇게 웃겨요? 너희 아이돌이야. <laughs> 이게 나온다고? 그 타임이 있어요? 오케이. 봐보자고. 보시죠. 한번 길게 달려봅시다.
진짜. 오. 우리 주제 왜 이래?
그다 그디 그다 그디 그다.
야, 야 머리도 뽑아도 되냐? 하나, 둘, 셋. 예.
안녕. 어? 아닌가? 용복인 줄 알았어. 여러분, 제가 뭘 할 거냐면요, 불닭볶음면을 먹을 거예요.
어?
기대되죠? <laughs> 짜잔!
불닭이 너무 좋은 건가?
그리고 오늘의 야식은 뭐야, 쟤 진짜 용복이야?
이제 알았어?
이용 릭스가 용복이에요? <laughs> 용복씨! Hey Felix! Why you here? 너 와서 먹을래? 현진아, 나도 한 입만. 조인. 내 방 와. 근데 너가 불닭볶음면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어, Felix! 잠시만요.
왔어?
Felix! 아, 이거 뭐라 해야 돼? 야, 이게 뭐더라? 쾌, 무슨, 무슨 디아였는데?
아?
퀘사디야?
이, do you know what is this?
또티야?
또띠아인데, 아, 이거 뭐라 그랬거든? 쾌, 쾌,
오.
Felix? <laughs> 퀘사, 퀘사디아? 맞나? 퀘사디아?
케이스디야.
케, 어.
케이스디야.
Felix? 케이시디아?
안녕하세요.
먹으러 왔어.
아,
아우,
나 갑자기 그냥 심심해서 왔어. 그리고 어?
근데 원래 이렇게 갑자기 심심해서 오는 거야.
instagram 보다가 어? 현진이 라이브 하고 있네? 너무 많이 옛날에 어렸을 때 인스타 썼는데 근데 또 지금이랑 너무 달라.
응. 옛날에, 옛날 instagram이 그, 그 아이콘 뭔지 알지?
아, 너무
그 갈색 그 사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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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그, 그 약간 폴라로이드처럼.
우리 어린 친구들은 아리 아니?
<laughs>
어?
모를 것 같은데.
라떼는 말이야 막 이러고.
어. 또 휴대폰 이제 친구한테 전화하면 또 사인을 어떻게 보내죠? 또 이렇게 하겠지 뭐. 우리는 우리는 <laughs> 이러 이걸로 하고.
그럼 우리는
아, 이, 이게 이게 아 이게 이거야.
요즘엔 다 이렇게 한대, 이렇게. 아이, 이게 아니야, 이거야.
진짜 야, 야 호텔에 telephone도 이렇게 나오냐?
Mate, mate.
봐봐, 봐봐.
<laughs> Felix, calm down. <laughs> Yes.
여보세요.
<laughs> 그니까.
이렇게 나오잖아.
어, 야, 근데 이러고 있잖아, 너 지금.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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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모양은 이렇게 나오니까 당연히 이거지?
맞긴 해, 맞긴 해.
어, 맞지?
야, 내 방, 야, 내 방문은 왜 자꾸 열려?
어, 뭐야?
아, 나 뒤에 뒤에 약간 배경처럼 서 있을게.
야, 너 배경해라. 야,
나 입술 찢어짐.
어, 배경을 저렇게.
왜?
왜?
건조해서. 여기 여기 여, 여기 보면은 빨개.
아니 자기야,
나도 나도 건조해 요새.
어?
비밀로 하나 했잖아.
응?
어?
<laughs> 진짜. 아 진짜. 아 근데 여기 너무 건조해.
세상에.
아니.
야, 너 립밤 있어?
나 나 나 립밤 아니 나 하나 있어.
립밤 필요해? 립밤 필요해?
더러워요.
아우 진짜 아우.
밥 먹었어, 한지성?
나 다 그 뭐냐 그 여기 이거 먹었어. 이거 뭐야 근데?
퀘사디아, 아니 뭐야, 케,
아우.
케이스디아.
캐스, 케이크, 뭐야, what?
케이스 케이사디아.
퀘사디아? 퀘사디아.
케이사디아.
퀘사디아.
너도 케이사디아.
퀘사디아. 예. 그리고 난 에헤라디아 신나서. 그다음에 스컬?
어,
아,
스컬.
스컬.
에헤라디아 했으니까 퀘사디아, 에헤라디아.
스커트.
아, 세상에.
<laughs> 잊어버린 거 봐.
My idea?
어이.
아,
아이디어. Like Nania.
Oh yeah, I love you, my dear. 어.
My dear. 오.
스컬.
디어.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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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난다. 생각난다.
안 나, 안 나, 안 나.
<laughs> 야, 밥만 먹어라. 밥만 먹어.
다 먹어.
야. <laughs>
Beer?
오, 비어?
야, 언급은 괜찮잖아. 여기서 내가 마시고 있지 않잖아.
아, 왜 왜 안 돼? 우리
왜, 왜 안 돼?
아, 맞아!
다 이십 대 소주, 맥주, 위스키 뭐 다 마셨는데 마시는 거 아니잖아.
야, 야! 나 술 마시는 거 아닌데, 솔직히.
예.
마신 거 아니다. I want some pear.
아, 페이야?
Pear.
어.
I want some Korean pear.
음.
Today, what do I wear?
뭐?
오,
어.
But you know, life's unfair.
But I don't care.
야, 이유명.
You
잘
아직도
mean?
논다.
꿀리지 않아. Yes, I'm a dirty
Yes.
Dirty boy.
boy. 난 날아다녀 so fly, 라라리 boy.
So fly, lottie boy.
월화수목금토 난 바빠 오빠 not a bad boy.
오빠 나빠 bad boy.
I'm a G to the G, only down boy.
To the D.
누가 아니
매워. <laughs> 지성이 한잔 했니?
아니요, 안 했습니다. 아, 한잔하면 여기서 텐션이 더 높아지죠.
어, 한잔하면 한잔하면 여기서 춤췄지.
예, 예, 이미 여기서 지금 프리스타일 랩하고 난리 났어요.
춤췄어.
여기서 더.
현지성, 황현진 요즘 둘이 너무 달콤해서.
Where are you?
달콤해서 녹아버리겠어 혹시?
너 술 안 먹었다고?
안 먹었다고 진짜 안 먹었어.
지성아, 볼에 있는 상처는 다 나았니?
아, 텐션이, 어우, 와우.
아, 운동하다가 잘린 상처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빨리 씻고 이제 하고 쓱쓱쓱 하다가 싹 잘리면서 여기서 그 거품이 막 나는데 여기서 혼자 빨간 게 왕 나와가지고
제모 해야 된다니까 진짜.
배웠구나.
제목?
아파요 그거.
아,
나 오늘도 인스타에서 그거 보다가 그 레이저 제모하는 거 봤단 말이야.
음, 아, 그치.
그리고 와 레이저 제모 해볼까 하는데 그쪽에서 <laughs> 이런 거 보고 음 조금 더 미뤄야겠고.
안 돼.
피부가 진짜 레이저에 너무, 너무 예민해 내가.
위로해야겠군.
음.
아, 얇은가 봐.
왁싱?
어?
왁싱?
왁싱?
왁싱? Oh my god. 야, 나 근데 그것도 사봤어. 수염하는 거 있잖아. 수염 이렇게 그냥 이렇게 탁 뜯는 거
어. 아, 이렇게까지 모든 걸 오픈?
아.
했거든? 말이 안 나와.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패드 묻히고 촥 하면 될 줄 알았거든. 아! 이 정도겠지. 촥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피가.
야, 용복아.
상상하는 게 왜?
그때 기억나냐?
아, 옛날 숙소에서?
야, 잠시만. 야, 우리 숙소 같이 살지
뭔데, 뭔데?
야,
않았냐? 근데
야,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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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유가 있어.
왜 나만 모르는 추억이 몇 개 있냐? 왜 왜?
마, 많잖아.
그지 그지.
너무 아픈 거야. 그게 계속 한 매번 뭐 계속 뭐 예를 들면 열 번 해야 되잖아.
응.
다 바르고 한 번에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우리가 멍 우리가 약간 멍청했던 게 뭐냐면 우리 둘 다 왁싱을 할 줄 몰라.
오, 와.
<laughs> 맞아.
근데 우리 둘 다 뭐 어떻게 하려고 막 전자레인지 돌렸다 막 왔다 갔다 하고 너무 뜨거워 처음에.
처음으로 해보려고. 맞아.
그래서 야 이거 뜨거운 거 맞아?
맞아.
야 엄청 뜨거워. 야 이거 아닌 거 같은데 하고 근데 이미 붙어있고 야 이왕 할 거 한 번에 하자.
어, 맞아, 맞아. 너무
그리고 다 발랐어 한 번에.
맞아. 어, 거부. 막, 어, 아, 예를 들면 처음이니까 그냥 한 번에 하려고, 아, 그러면 뭐 그냥 T자로 한번 바르고 그리고 밑에 밑에 한번 해보자 했는데, 아, 에, T.
야야야 너무 적나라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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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야
아, 세상에.
오케이, T. 아, T, 아, T든 어디 T 느낌이었는데
어디든 어디든.
스테이 우리가 선물 나서 미안해.
했어. 현진이가 다 그냥
아, 이거 괜찮은 거예요?
어, 야. 근데 우리가 심지어 그때 많이 발라서 이게 안 뜯어지는 거야.
와, 너무 많이 발랐어.
그러니까 얇게 바르고 툭 해야 되는데
진짜 망한 줄 알았어.
두껍게 발랐구나.
그러니까 우리 둘 다 하다가 포기하고 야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떡하냐. <laughs> 진짜. 진짜 이거 어떡하냐, 진짜.
여기 할 땐 나도 얇게 했거든? 여기 할 때 두껍게 했단 말이야.
어.
했어. 중간에 남아있어.
<laughs>
나 그거 어떻게 녹였는 줄 알아?
야, 야.
헤어드라이어. <laughs> 제발, 제발 녹아.
야 근데 그게 맞.
세상에.
아, 근데 나 진짜 식은땀 나더라.
아,
이미 다 발라져 있는데 안 뜯어지니까 우리 둘 다 어 용복아.
진짜, 진짜 이러고 있었어.
<laughs> 어, 야 용복아.
계속 누워 있으면서 계속 이러고.
아니, 아하, 야.
사람들이 코, 털까지 막 왁싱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안에 왁싱을 내가 놓고 스틱으로 뽑아내. 야, 상상, 사, 상상해봐.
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야, 왁싱해서 뽑아내 그냥.
잠시만, 우리 근데 우리 근데 근데 아이돌인데 코까지 가도 되는 거야 지금? 지금 털 얘기 많이 나오고 코까지 가도 되는 거야
아,
아, 그죠, 그죠.
지금?
너무 많이 나왔어.
아 우리 야 우리 왁싱을 나타나잖아 지금.
왁싱 나.
아니에요.
아, 더, 야, 왁싱라차 누구냐?
아니,
저,
왁싱라차 누구냐?
아니다.
저, 전 이제 왁싱 안 합니다.
우리 왁싱 우리 왁싱 얘기 안 한다 이제.
와, 왁싱 안 합니다 이제.
음. 창빈이의 복근 공개 약속은 성공할 수 있을까?
아, 그것은 지금 재계약이 끝난 이 시점에도 없습니다.
어,
그거를 아 그거를 넣었어야 되는데
뭐?
어떤 거?
복근을 <laughs> 복근을 넣었어야 되는데.
복근?
복근 없다 너. 너.
하나. 하나.
예?
하나.
아 요즘 재밌어요 근데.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행복해요 진짜.
행복해요. 우리 지금 dress code black and gray야.
어? 진짜네?
Black gray.
뭐야?
어 그러네. Black gray가 포인트.
미쳤다. 늦었다.
아, 갑자기. 오.
오. 할 말이 없을걸?
아, 근데 은근히 진짜 금발이 진짜 잘 어울려.
아니야 이거 엘프 같아.
야, 너 머리 어느 정도까지 오냐? 이야.
이렇게 이렇게 나와.
와, 길다.
우와.
얼마나 길인지 모르겠어.
어 피스 아니었어?
어 비싸. 이게 진짜 찐머리.
피스.
그래서 자를 거야. 근데 언제 자를지 모르겠어.
나도 아직 너 정도는 안 긴 것 같은데.
야 근데 이 정도 길이 진짜 예뻐.
나도 근데 머리 진짜 많이 길긴 했어.
나는 나는 너무 넘어가지고 예쁘다.
<laughs> 머리 진짜 많이 길어.
야, 어깨가 많이 올라갔네.
<laughs> 지금 봐봐.
야, 너도, 야, 너도 어깨까지 온다, 머리가.
어깨,
나 진짜 지금 엄청 장발이야.
야, 대박.
어깨가 어디까지
야,
대박이다.
올라간 거야?
팔꿈치까지 온다고?
야, 나도 스컬 스컬.
야, 아직 팔꿈치까지 나오는데.
나 왜 이대로 머리가 멈췄냐? 그대로 멈춰라.
야, 하나, 너 탈색, 탈색 언제 했냐, 마지막으로?
탈색 마지막에 몇 몇 년 됐을걸?
그러니까
일 년 됐을걸?
백도어 아니야 아니야
좀, 좀, 어, 아니야.
어, 야, 너, 나, 야.
뭐야, 방금 살짝 설렜다.
아니야
너도, 느, 너도 느꼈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 갑자기 생각났어.
아니야. 나 진짜 성우 같았어 방금.
극저음.
어.
어, 이거 이게 맞췄으면 아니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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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아니 근데 갑자기 생각났어.
백도어 땡겨.
아니야 아니야.
오후.
근데 음.
우리 아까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어, 털 얘기했고.
Hey, Felix.
아니 주제가 우리 주제 왜 이래? 우리 주제 좀 멋있는
아, 갑자기 생각난 게
오늘 주제가 다 털.
아이, 아이고.
다 그냥 머리털.
머리털, 얼굴털.
네.
내 핸드폰이 마팅에 가가지고.
우리 좀 점잖게 말해볼까? 이제부터?
그래? 그래요.
어,
지성 씨?
네?
말이 없어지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스컬.
Yo로 바꿔. Yo?
점잖게라며.
용?
Yo.
요.
요 Y O.
요?
Y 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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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컬?
요. 요, 요, 요.
어.
결론은 다 스컬.
아, 우리 진짜 한번 점잖게 얘기해보자.
아 진짜 한번 점잖게 얘기해보자.
우리 약간 우리 우리 진짜 고급지게 얘기하자 진짜.
우리 벌써 스물다섯이야. 내년이면 스물여섯이야. 우리 한번 진짜 어른처럼 얘기해보자.
고급지게.
여러분의 꿈은 뭐예요?
아, 뭔데?
어, 갑자기 꿈이 나와서.
우리 다시 어른, 어른 모드, 어른 모드.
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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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른 모드.
너무 지금 애기들 같으니까 어른 모드로 하자. 어른 모드.
아 그래? 어른 모드?
야, 아 요가 아니고 그거 아니야.
요요요. 아, 우리 진지해서
얼음 모드 어디 가냐고.
야 좀 진지해.
네. 야 진지한 이야기. 너, 너 요즘 고민 없어?
진지야. 고민?
어.
뭐 딱히?
아 고민 없으세요?
고민 없으세요?
여러분들 혹시 고민? 아, 여러분들 고민을 적어주세요.
스테이. 네.
네, 고민을 적어주시면 저희가
고민을
고민을
진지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고민 상담.
어휴.
공부하기 싫어요.
음.
싫을 수 있죠.
해야지 그래도.
안 해도 돼요, 근데.
에프와 티.
아니면 정말 좋아하는 거를.
맞잖아. 우리, 우리 공부해서 <laughs> 가수 된 거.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진짜로.
너.
아, 더워.
저는 너무 행복해요.
아, 진짜 더워.
진짜.
아니 그 각자의 길이란 게 있는 게니까 그
뭐 그죠? 하고 싶은 거 하는,
그치. 하고 싶은 거
그대 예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죠.
해야 되죠.
그대의 꿈이 뭔지에 따라서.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음.
무조건 하고 싶은 거 해야 돼.
그치.
늙기 싫어요. 저도요.
그건 모두 우리 모두 시간을 멈춰볼까요?
우리 이제 내년 스물여섯이야.
네?
스물여섯.
야오.
Yeah, oh my god.
스물여섯이면 와. 찬이 형 몇 살이지?
조용히 하자.
중요한 일을 할 때 너무 긴장해서 잘 못하는 거예요.
아 이거 진짜 고민 나왔다 이거.
중요한 어, 어, 어떤 거?
저는 스컬? 외칩니다.
어,
진짜 진심으로 물어보는.
아, 나 진짜 못해요. 아, 저는 저는 근데 내가 짱이다 하고 올라가요. 모든 무대든 그냥
그쵸.
음.
좀 약간 나를 이걸 끌어올리게 하는 음악을 듣고 올라갑니다.
Turn up. 아.
뭐 좀 긴장되면 어쩌라고 vibe로 그냥 센 노래를 듣고 올라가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음.
아 좋네요. 좋...
실수가 많으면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
약간 the more you fail, the more you succeed 라는 말도 있고, 어쨌든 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마 말자라는 생각해요. 음.
그쵸. 음.
저는 의외로 장난을 진짜 많이 칩니다. 긴장하면.
음.
음.
그냥 아무 어, 평소처럼 그냥 아무렇지 않은 일이다 라고 약간 mindset을 그렇게 가져가면서 해야 좀 긴장이 좀 덜 풀리, 좀 더 풀리더라고요.
아, 맞아.
그래가지고
약간 풀리는 느낌, 약간 웃, 웃고 좀,
좋죠, 좋죠.
음, 좀 떠들고 약간 평소처럼 음, 음, 편한 vibe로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좀 편한 vibe로 만들어서 그건 그건 진짜 좋은 좋지.
누가 디그다 올렸냐?
디그다가 뭐야?
디그다?
디그다. 누가
얘 포케, 얘 포켓몬인가?
우리야?
누가 뭐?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 우리를 보고 있는 것
어, 지금
아,
같은데?
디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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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그다.
어, 어.
십 년생인데 여러분 호칭을 어떻게 불러야 될지 고민이에요.
형이나 오빠가 좋지 않을까요?
그치.
예.
아니면
오빠.
님.
님?
님.
어, 님? 그 예의 예의 바르잖아.
한님. 음.
너무 거리감 있지 않아요?
예의 바른 님.
한, 한님.
갑자기 그 이 친구가 팬싸에 와서 현진님.
아, 약간 아, 님.
와, 그럼 나 바로 내 스테이님 이러고.
아니면
별명, 별명 부르면 되지. 너, 너, 너 별명 뭐냐?
하나
코카?
코카가 너 별명이야?
하나라고 부르지 보통?
하나 하나라고 하지 않나? 그치.
어 그럼 둘로 부르셔도 됩니다. 둘 이러면 요.
결국은 스컬이야.
아, 목 더 쉬겠다 진짜 내일. 나 너무 좋아 근데.
오케이 오케이. 아, 천사라고 부르나? 현진 천사님, 용복 천사님, 지성 천사님. 너무 길다. 지성 천사님.
지성 천사님.
지성 천사님.
지성
약간 지성 천사님. 지성 천사님.
발음이 어렵네.
그 지성 팀장님.
지성 천사님.
현진 피디님.
음. 랩을 잘하고 싶다. 요령을 가르쳐. 필 뭐야? 뭐야 한 뭐야
랩을 알 피드백.
요, 요, 일단
한 let's go.
피드백.
뱉어봐야 돼요. Yo, 코코넛? 난 좋아해 캐슈넛. 볼트 그리고 nut. You nut? <laughs> 어, 어, 나 좋아해 도넛. 안에 동그라미 있지? 그거 다 들어 꽂아. No!
어, 야오, 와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냥 비트 틀고 아무거나 뱉고, 예?
어, 오,
많이 써보시고 많이 들어보시고
그냥 프리스타일 많이 해야
그럼 되죠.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되는 거야.
오늘
스컬.
스컬.
확실히 한잔했네 이러는데. 우리 진짜 안 마셨는데 우리 진짜 지금 노알콜 상태예요.
진짜 안 마셨어. 예. 그냥 아직 아까의 도파민에서 못 벗어난 것일 뿐이지.
음, 아까 그 공연 도파님이 또 스키직이 코코넛 밀크 성분 조사해주시고
Come on. 우리 코코넛 밀크 순수하게 코코넛 밀크만 마셔요. 아, 이거 워터예요. 그리고
오빠들이 이상해져서 고민이래. 저희는 사실 이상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되게 생각보다 이상하죠. 뭐 어때요? 이상한 맛으로 좋아하시 <clears throat> 이상한 맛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
이상한 건 뭐 어때요?
그죠? 학생인데 요즘에 애기이고 싶어요.
네?
얘도 읽어주세요. 엄마가 보고 싶어요.
엄마가 너무 슬퍼가지고 읽다 울 뻔해가지고.
저희도 아직 애기니까 뭐. 애기 아니세요?
애기예요.
우리는 애기, 애기, 애기 스테이.
아, 스테이, 스테이만의 애기예요.
그치. 스테이한테는 애기지.
아, 우리 아직 되게 상에서도 애기예요. 스물여섯 살 갓난 애기죠. 방금 말 텄죠 이제.
방금 말 떴어.
아, 그래요? 응애.
엄마.
응애.
엔진.
응애. 짜짜짜짜.
스테이가 고민 난, 난 다.
어, 애교 대회, 애교 대회 한번 가보자.
큐.
스컬.
야.
스컬. 와, 씨. 침투력 미쳤다.
선지성 스컬 압수.
어? 스컬 스라고 스컬.
아,
아, 스컬 할 때마다 입에서 이렇게 되겠다.
쓱. 바보 테스트 이 탄 하냐고?
바보 테스트 있나?
바보 테스트 어떻게 해야 돼? 바보 테스트 약간 이런 거야.
바보 테스트 어떻게 해요?
아니, 예전에 했던
만약에 그 달리기 경기를 하다가 선수가 이 등을 제쳤어.
음. 아, 이 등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 등을 제쳤어. 그럼 몇 등일까?
이 등. 약간 이 등 제자 약간
어? 이 등을 제쳤으면 몇 등일까?
그 사람이 이 등 했을 때 이 등 아니야?
어. 뭐? 야, 야, 얘 빼라 그래. 우리 그때 일 등이라 하지 않았냐?
아.
바보가 될 수 없겠군.
일 등이라고 했어?
어. 이 등을 제쳤으니까 일 등이지. <laughs> 우리 좀 단순했어.
자,
아, 이게 생각 없이 그냥 한 거 아니야?
여덟 날 열 여덟 날 어, 여덟 난쟁이를 어, 여덟 난쟁이를 여덟 번 불러봐.
여덟 여덟 난쟁이. 어, 어. 여덟 여덟 난쟁이, 여덟 난쟁이, 여덟 난쟁이, 여덟 난쟁이, 여덟 난쟁이, 여덟 난쟁이, 여덟 난쟁이.
어, 발음 너무 어려운데?
여덟
신데렐라에 나오는 여덟 난 아, 난쟁이의 개수는? 아, 면수는?
어?
신데렐라에?
어.
여덟 난쟁이.
신데렐라, 신데렐라 안 나오지.
신데렐라를 못 몰라.
신데렐라 아니고 스노우화이트 아니야?
오, 똑똑한데. 원래 백설공주에 나오잖아.
백설공주?
어.
그러니까.
뭐, 내 다행이다. 나 신데렐라를 몰라서 다행이다.
어, 그러면 해리포터 여덟 번 해봐. 해리포터 여덟 번 해봐.
해리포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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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포터.
자, 그럼 해리포터에 나오는 마법자 수를 구하시오.
마법자 수요?
스펠?
아니, 마법사 수.
뭐, 아.
야, 근데 어떻게 알아?
응?
엄청 많잖아.
그래서 한번 그냥 때려 맞춰.
<laughs> 야, 이건 야, 이거 바보 태생이야. 이거 바보 질문이다.
아, 이게 무슨.
방금 얘기한 걸로 바보가 인증이 되는데 우리가.
그렇긴 해. 용복이 바보라서 불합격. 안 되겠다.
너 근데 왜 뿡진이야? 너 라이브 다 방귀 꼈어?
야, 그 뿡진 아니야.
그러면?
난 몰라. 그냥 스테이가 나 뿡진이래.
아, 그래?
방구 아직 낀 적 없어.
그래?
야, 뿡뿡이의 뿡이 아니야.
아. 야, 이거 삐삐 아니냐? 우와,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야, 너, 너 진짜 이쁘다, 용복아.
야, 너 이렇게 잡아봐 그냥. 이렇게 잡고 봐봐.
잡고 있어봐. 그다음에 스테이한테 인사해. 가까이 가.
어머, 어머.
야, 오, 진짜, 오.
야, 너무 귀엽다.
아, 뭔데 이렇게 잘 어울려?
야, 용복아 너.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 돼?
어, 야, 용복아 너 근데 너무 귀엽다.
어, 이건, 이건 다.
야, 진짜 귀엽다. 어, how old are you?
How old am I?
예.
I'm five.
오, 진짜
I'm five.
야, 지성아 질 수 없다.
귀엽다.
너도 해봐.
그래?
질 수 없어.
지성아!
야, 야.
너 머리 좀 뽑아도 되냐?
하나, 둘, 셋. 예.
야, 머리 좀 뽑을게.
야, 야, 어때?
자, 야, 용복아 아무 뜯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사과머리?
그거 같다. 몬스터즈 잉크 나오는 그 토끼.
아, 그 마이크 와조스키. 마이크 와조스키.
현진이 안 걸려 너무 귀엽다.
무슨 표정?
머리를 너무 막 잡은 거 아니에요?
불안.
불안이.
불안이. 어, 야, 똑같다.
그지?
불안. 자, 여러분.
여러분, 이제 저희는 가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Yes. 아, 그래도 재밌었다. 오랜만에.
재밌었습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딱 세 글자로 끝내자. Good.
바.
이.
안녕.
아니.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laughs> 안녕.
스파이스 걸.
아, 아, 사랑해요.
아, 안녕.
아, 약간 스컬만 남았는데? 이 이십 분짜리 근, 긴 영상에서 스컬 하나 남아, <laughs> 남았다. 스컬. 스컬과 왁싱. 너무 많은 걸 오픈하셨어. 그렇게까지? 나무위키에 등록이 됐다고요? <laughs> 너무, 너무 아무도 잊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laughs>